동국제강그룹 창업주 고 대원 장경호 거사가 정재를 헌정해 설립한 대한불교진흥원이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아 기념법회를 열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 가르침을 청해 듣고 불자가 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자고 말했습니다. 조계종 중앙신도회가 대중스포츠를 통한 전법포교와 신도조직 활성화를 위해 자선 골프대회를 열었습니다. 주요 재가불자 백여 명이 참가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고려시대 불상을 품고 있는 청주 용화사가 인근 초고층 아파트 건립공사로 수행환경에 침해를 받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개발임을 내세우는 업체와 행정당국의 무신경 속에 도심 속 천년고찰이 시름을 앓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거룩한 만남 프로그램이 난치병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 생방송을 통해 모아진 온정의 손길을 조계종에 전달했습니다. 지상파 최초 최장수 이웃돕기 프로그램으로서의 역할을 다시금 입증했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스님이 이천오 년판 직지심체요절 디지털 영인본을 동국대 중앙도서관에 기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구일 화요일 BBS 뉴스입니다. 동국제강그룹의 창업주 고 대원 장경호 거사의 원력으로 설립돼 비비에스 불교방송 창립 등 불교 대중화 사업을 진행해온 대한불교진흥원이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조계종 현역 총무원장으로서는 법장 스님 이후 이십 년 만에 진흥원을 방문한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대원거사의 유지를 이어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 가르침을 청해 듣고 불자가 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보도에 박준상 기자입니다.
동국제강 그룹을 일으킨 창업주 고 대원 장경호 거사의 발원으로 설립된 대한불교진흥원. 불교는 오랜 잠에서 깨어나 어려운 국가적 현실을 직시하고 노력의 정법 이념을 드높이 내걸어 국민의 정신생활에 지표가 되어야 할 때이다라는 설립 취지를 발표하며 대원 거사의 유지를 받들어온 세월이 어느덧 반세기를 맞았습니다. 이를 축원하고자 어제 서울 마포구 다보빌딩 삼 층 법당에서 대원 장경호 거사 오십 주기 추모 및 대한불교진흥원 오십 주년 기념 법회가 봉행됐습니다. 그동안 불교 발전을 위해 애써온 진흥원 관계자들을 비롯해 모태가 된 동국제강의 임직원 등 대원 거사의 뜻을 이어가고 있는 사부대중이 법당 내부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왜 이 길을 시작했고 무엇을 이루고자 했으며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는 오십 년의 발자취를 새롭게 돌아보는 것은 단지 과거를 기억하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동국제강 그룹을 이끌고 있는 장세주 회장은 가업을 잇고 있는 후손으로서 고인을 추모하며 할아버지를 선각자이자 스승으로 부르며 존경을 나타냈습니다.
저에게 대원 회장님은 단지 혈연으로서의 조부를 뛰어넘어 위대한 삶을, 삶의 길을 보여주신 선각자이셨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두고 철강보국의 큰 뜻을 실현하라는 대원 회장님의 헤리티지는 급속도로 개인화되는 작금 사회에 시사하는 바가 크며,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대원거사는 인도의 유마거사, 중국의 방거사, 한국의 부설거사 등 삼 대 거사와 비견할 수 있는 진정한 이 시대의 보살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이 삼백 원이었던 시절 삼십억 원이라는 정재를 희사해 대한불교진흥원을 설립해 포교 사업을 시작하고 전국 오십 곳 군부대 법당 창건과 비비에스 불교방송 개국으로 전 국민의 안방을 법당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진우 스님은 불교를 시대에 맞게 현대화해야 한다는 대원거사의 유지는 종단의 역점 사업인 선명상 대중화와 맥을 같이 한다며 포교 원력을 모아가자고 당부했습니다.
대로 앞으로는 좀 더 어, 불교를 그야말로 좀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알아듣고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신심을 내어서 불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사업, 그러한 포교전법을 같이 우리 종단과 같이 해 주십사라는.
조계종 총무원장의 대한불교진흥원 방문은 이십 년 전 법장 스님 이후 처음입니다. 비비에스 재단 이사장 수불 스님을 대신해 인사말을 한 재단 상임이사 현민 스님도 새 시대의 불교의 미래를 위한 진흥원의 역할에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는 또 다른 오십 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흥원이 그 중심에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청년 세대와 함께 호흡하며 불교의 생명력을 살려 나아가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대원 장경호 거사의 유지를 이어 불교 대중화의 기틀을 세운 대한불교진흥원의 여정은 반세기를 넘어 이제 미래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BBS NEWS 박준상입니다.
보물 제구백팔십오 호 석조불상군을 품은 전통사찰 청주 용화사가 인근 초고층 아파트 건립공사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합법적 개발 논리만을 대변하는 행정당국의 무신경 속에서 시민 휴식공간으로 자리 잡은 도심 속 천연고찰의 정취와 수행 환경이 그 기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조성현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청주 흥덕구 사직동 삼십오 층 초고층 아파트와 근린생활시설 건립공사가 한창입니다. 문제는 이 현장이 국가지정보물 제구백팔십오 호 석조불상군이 자리한 용화사와 맞닿아 있다는 점입니다. 문화재보호법상 보존구역에서의 개발은 현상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실제 이천십육 년 첫 심의에서 역사문화경관 저해를 우려로 한 차례 부결된 바 있습니다. 이후 설계 조정과 삼십 미터 이상 이격거리 확보 등 조건부 승인으로 공사가 재개됐지만 불교 문화의 고유한 가치가 법적 테두리 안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가 보물인 석조불상군과 아파트 공사 현장의 실제 거리는 불과 사십일 미터. 이로 인해 법당 안까지 공사 소음이 울려 퍼지고 비산먼지가 경내를 뒤덮으며 사찰 특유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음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법회나 기도하는데 아주 힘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도님들이. 또 그 대형 차량이 이동함으로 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보행권을 확보하지 못해서
여기에 조망권 훼손과 공사 차량으로 인한 교통 혼잡까지 겹치면서 자비와 고요를 지켜야 할 불교의 공간성이 개발 논리 속에 침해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용화사 측은 보물이자 청주 불교사의 상징인 석조불상군의 역사성과 위용성이 손상되고 있다며 실질적 보완책을 요구했습니다.
대형 차량이 다니면서 그런 진동, 미세먼지, 또 특히 이제 공사가 진행됨으로 해서 소음에 대해서 그런 대책이 빨리 좀 마련되고 특히 이제.
개발 사업의 관리와 감독 권한을 갖고 있는 청주시는 이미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통과한 사안이라며 별도 개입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불교 문화 보존과 시민생활이 서로 연기된 관계임에도 행정은 법적 한계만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불교 문화가 지켜온 고요와 평화는 사회 전체의 자산입니다. 개발과 보존의 갈림길에서 이를 살려낼 중도의 지혜가 절실해 보입니다. BBS NEWS 조성현입니다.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은 조계종 중앙신도회가 스포츠를 통한 불자들의 결속을 위해 제일 회 총무원장배 전국 불자 자선 골프대회를 창설했습니다. 불교계 주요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소속감과 신심을 키우며 자선 모금 등 선행까지 펼쳤는데요. 김민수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자선 행사에 모인 불자들. 처음 만나 서먹서먹했던 것도 잠시.
푸른 잔디밭을 걸으며 스포츠를 통해 도반이 됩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하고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특히 또 여기 또 회장님하고 같이 하니까 처음엔 좀 많이 좀 서먹서먹했는데 버디하고 버디하고 나서 너무 마음 편해지셨어요.
전남 나주 골드레이크 컨트리클럽에서 개최된 제일 회 총무원장배 전국 불자 자선골프대회 현장입니다. 조계종 중앙신도회가 대중스포츠를 통한 전법 포교와 신도 조직 활성화를 위해 처음 마련한 자리입니다. 그동안 각 교구 차원의 개별적으로 개최된 자선골프대회는 종종 있었지만 조계종 총무원장배 대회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골프는 홀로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걷고 동반자를 배려하며 웃으며 즐기는 운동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우리 불자님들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또 나눔의 기쁨을 체험하며 포교의 새로운 인연을 맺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자선골프대회는 제이십이 교구 본사 대흥사와 교구 신도회가 주관해 전국에서 총 마흔 개 팀 백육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수익금은 지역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쓰여질 예정입니다.
어, 불교계의 대사회적 선의와 서로의 인연들을 공고히 하는 좋은 행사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각고의 노력을 해주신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큰스님과 정원주 신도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회 단체전 우승은 직지사팀이 차지해 트로피와 상품이 수여됐습니다. 개인전 최저타상은 불국사 유민준, K포럼 이명화 불자, 니어리스트는 송선정 불자, 롱기스트상은 김대욱 불자가 수상했습니다. 시상식 후에는 축하 공연과 불꽃놀이, 장기자랑 시간도 마련돼 불자들 간 친교를 나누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부처님을 통해 인연 맺은 불자들이 스포츠를 통해 하나 되고 또 어려운 이웃도 돕는 자선 골프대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은 조계종 중앙신도회가 시대 변화에 발맞춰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포교와 전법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BBS NEWS 김민수입니다.
지상파 최초이자 최장수 이웃돕기 프로그램인 비비에스 불교방송의 거룩한 만남이 올해도 난치병 어린이들과 산불 피해 이재민을 위한 특별 모금 방송을 진행했는데요. 방송에 모아진 온정의 손길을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등에 전달했습니다. 보도에 최유리 기자입니다.
수많은 사연이 전해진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시작된 작은 정성이 모여 큰 희망이 됐습니다. 난치병 어린이를 위한 성금 육천팔백만 원과 경북 지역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천사백만 원. 적지 않은 금액 속에는 수많은 이웃들의 온기가 담겼습니다. 이 같은 성금은 비비에스 불교방송 대표 라디오 프로그램인 거룩한 만남 특집 방송을 통해 모였습니다. 본래 부처님 오신 날 특집으로 진행될 예정이었던 이번 방송은 올해 산불로 인해 한 달 늦춰졌지만 지난해보다 삼백만 원 더 많이 마련됐습니다.
이 기금은 국내의 난치병 어린이들에게 배분이 될 것입니다. 지원받은 사람들을 심사를 통해서 선정이 되면은 그 환우들에게 상태에 따라서 여러 단계로 나눠서 지급을 하고.
성금은 우리나라와 라오스의 중증 질환을 앓는 아이들, 생활고로 치료를 이어가지 못하는 가정, 긴급구호가 필요한 곳에 쓰일 예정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첫 방송을 시작해 삼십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이어지고 있는 거룩한 만남. 지상파 라디오 가운데 가장 오래된 이웃돕기 프로그램으로 어려운 이웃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해왔습니다.
저희가 그 스튜디오 안에서 녹음을 못할 정도로 눈물을 흘렸던 사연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픈 아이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잘 치유해서 정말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 거룩한 만남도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꾸준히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공로로 거룩한 만남은 대통령 표창과 한국방송대상, 불교사회복지대상 등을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국민 나눔 방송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저희가 누적으로는 백삼십억 정도를 기금을 준비를 해서 조계종단과 같이 난치병 환자들도 돕고, 그리고 지금 수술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까지?
스님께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불자들이 더욱 불심을 내서 이 어려운 사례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음,
이미 한 차례 모연 방송을 통해 마련된 산불기금에 더해 여러 절의 신도가 십시일반으로 모은 추가금도 전달됐습니다. 이처럼 비비에스가 펼치고 있는 방송 포교는 앞으로도 따뜻한 나눔을 이어가며 우리 사회 곳곳에 희망을 전해갈 예정입니다.
또 이런 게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잘 이렇게 포교전법이 되고 하면 불교적인 신뢰가 또 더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또 불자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포교전법의 가장 그, 어, 최적화된 그러한 지원 사업이 아닌가 싶어요.
청취자의 마음이 모여 아이들에게는 웃음을, 그리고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전했습니다. BBS NEWS 최유리입니다.
다음 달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신라 천년의 소리로 불리는 성덕대왕 신종의 종소리가 울릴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허민 국가유산청장은 취임 오십 일을 맞아 어제 덕수궁 석조전에서 연 첫 언론 간담회에서 경주 에이펙 기간 성덕대왕 신종의 타종 여부에 대한 비비에스의 질의에 타종 실험 통과를 전제로 강도를 낮춰 한 번 정도 치는 방안을 고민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종에 대해서 세기나 강도를 낮추고 전 정상들이 한 라인으로 선을 갖고 있으면서 한 번 정도 치는 의미로 어, 생각을 하는 걸 제시해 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이번에 타종의 그 실험을 해 가면서 거기에 대한 어떤 결과가 나오고.
이와 함께 허 청장은 남북관계 회복의 마중물로 금강산 유점사 복원을 조계종과 함께 풀어보겠다며 통일부 등 관련 부처와의 논의를 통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 스님이 직지심체요절 디지털 영인본을 동국대 중앙도서관에 기증했습니다. 이사장 돈관 스님은 어제 동국대 본관 사 층 이사장실에서 열린 도서 기증식에서 중앙도서관에 직지심체요절 이천오 년판 디지털 영인본을 전달했습니다. 직지심체요절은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 흥덕사에서 만들어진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으로 상하 두 권으로 간행됐지만 현재는 하권만 남아있으며 지난 이천일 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돈관 스님이 기증한 영인본은 지난 이천오 년 프랑스 측에서 디지털 스캔을 통해 복원한 영인본 이천오백 부 가운데 한 권입니다. 부산 불교계를 대표하는 복합문화공간인 쿠무다의 이사장이자 대운사 주지인 주석스님이 부산 불교방송 소년소녀 합창단 발전을 위한 후원에 동참했습니다. 주석스님은 그제 부산 해원정사 경내 해원 복합문화센터에서 비비에스 부산사장 원허스님에게 부산 불교방송 소년소녀 합창단 단복 등을 위한 후원금 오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에 비비에스 부산사장 원허스님은 따뜻한 후원들이 모여 큰 물결이 될 것이고 그 물결이 부산 불교방송 소년소녀 합창단이 더 큰 걸음을 내딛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단법인 생명나눔 실천 대구 경북지역본부가 그제 한국도로교통공단 대구 운전면허시험장과 장기기증 희망안내 의무화 제도를 주요 내용으로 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생명나눔 실천 활동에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운전면허증 발급할 때 이제 뭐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뭐 장기기증 마크를 이제 찍어드리게 이제 안내도 해드려야 되고, 마침 또 이렇게 나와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그래서 저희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요, 요번 기회에 이렇게, 이렇게 잘 협업을 해서.
생명나눔 실천의 확산, 또 생명의 귀중함을 알 수 있는 이런 활동들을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협약으로 대구 운전면허시험장 일 층 로비에 장기기증 안내 부스가 별도로 설치돼 생명의 가치를 인식시키는 활동을 펼쳐나가게 됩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부산 금정산 원광사가 지난 팔 일 주지 지광스님을 비롯해 주석수 연제구청장과 장준용 동래구청장, 오태원 북구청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추석을 앞두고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자비의 쌀 나눔 행사를 봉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원광사는 부산 북구와 사상구, 연제구, 동래구에 모두 천이백 포를 전달했습니다. 원광사 주지 지광스님은 앞으로도 소외계층을 위해 애써주시기를 바라며 원광사와 신도회 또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부산 원광사는 매년 신도들의 보시금 일부를 적립해 이십일 년째 소외계층에 쌀을 지원하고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등 지역사회 복지에 꾸준히 기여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불교와 천주교, 개신교, 원불교 등 사 대 종교가 모여 평화를 노래했습니다. 제주 종교 지도자협의회가 주최한 제십일 회 평화음악회가 지난 육 일 제주 아트센터에서 사계의 길, 평화의 발걸음이란 주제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불교를 대표한 법화사 마야합창단은 물처럼 흐르고 흘러 등을 선사했습니다. 음악회 마지막 무대는 오영훈 제주지사와 이상봉 제주도의회 의장, 김광수 제주도 교육감과 참가 합창단이 모두 무대에 올라 바람의 노래를 부르며 회향했습니다. 구월 구일 화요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